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일월 오일 내려놓음의 은총. 오늘의 말씀. 너희 가운데에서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루카복음서 십사 장 삼십삼 절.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되는 길을 소유한 것을 버림으로 설명하십니다. 하지만 그분이 말씀하신 소유는 단지 재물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고집, 명예, 두려움, 상처, 조급함 같은 마음의 짐들까지 포함됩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움켜쥡니다. 내가 이걸 놓으면 무너질까봐, 남보다 뒤처질까봐, 혹은 더 이상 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려워서요. 하지만 하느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손을 비워야 그 자리에 은총을 채울 수 있다. 비움은 이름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일하실 공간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을 살짝 들여다보세요. 혹시 주님보다 더 의지하고 있는 무언가가 있나요? 그것이 재물일 수도, 완벽하려는 집착일 수도, 다른 사람의 시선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주님께 맡겨드려 보세요. 주님, 제 손이 아닌 당신의 손에 맡깁니다. 그 순간 놀랍게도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주님은 비어진 손에 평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니까요. 주님, 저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아시는 분, 제가 쥐고 있는 것들을 오늘 당신께 내려놓습니다. 제가 붙잡던 불안과 욕심, 자꾸 비교하며 흔들리는 마음까지 당신께 맡겨드리오니 대신 그 자리에 평화와 믿음을 채워주소서. 주님, 제가 당신의 제자로서 세상의 기준이 아닌 사랑의 길을 걷게 하소서. 내려놓음 속에서 오히려 자유를 누리고 비움 속에서 오히려 당신을 더 깊이 만나게 하소서. 오늘 하루 제 마음의 짐을 벗고 당신과 함께 가벼이 걷게 하소서. 아멘.
내려놓음은 잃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마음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용기입니다. 오늘은 조금 가볍게 비움 속의 평화를 느껴보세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